네, 안녕하세요. 설 특가 세일 하셔서 어, 빚고담고에서 이렇게 어, 간장 혼합장을 이렇게 구매했어요. 이렇게 뽁뽁이로 싸서 잘 무사하게 도착이 됐네요. 이렇게 이것만 부으면 된다고 하셔서 간단한 장아찌로 이렇게 담궈 먹으면 좀 편할 것 같아서 음, 담아놓은 거 말고 이렇게 혼합장 간장으로 주문을 했어요. 음, 맛있는 장아찌로 담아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하고요. 이렇게 특별 할인해 주셔서 어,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이렇게 잘 담가 먹겠네요. 감사합니다. 빚고담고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